야, 이거 너무 부들거려. 형 만져봐, 손으로. 영훈이 형. 오! 오! 야, 근데 이거 예쁘지 않냐? 우리 거실이 이렇게 소파를 이렇게 놓을까? 아, 이거 너무 부들거려요. 와, 움직이기 싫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응.
큐야, 엉덩이 마사지 줄게.
응? 아.
난 어떡해.
<laughs>
게 먹을 준비해야지.
랍스터 시켰어요?
근데 되게 라면에 너무 진짜 맛있는데.
라면, 라면 안 샀지?
찌.
신라면? 선우야, 청양고추 샀어? 대파는? 그럴 것 같았어.
네가 언제 라면에 대파를 넣어 먹었어?
나 맨날 넣어먹잖아. 뭔 소리야, 뉴야. 정신 차려. 냉동실에 있어. 얼려놔야지 괜찮아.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짐 정리할 사람 반, 쉴 사람 반 이렇게 하자.
장본 거 절반 딱 하자. 그래.
그래. 다섯 명이야. 두 명 빼기?
어, 이게 이렇게 된.
가위가위보!
뭐야?
와! 처음에 안. 자, 화이팅. 가에서
천사? 자기가 천사라고 생각하는 사람.
난 내가 천사라고 생각 한 번.
아, 내가 천사니까 또 도와줘야겠네. 어, 역시, 역시.
좋아, 좋아.
아. 왜 맨날 가위바위보를 질까?
이러면서 보지 말고.
아직 안 자잖아.
더 기괴해.
<laughs> 내 버티려는 노력을 보고 배워.
알았어. 제이콥 베개네.
나 방금 졸은 것 같아.
자, 그냥. 밥 먹읍시다! 왔다!
뭐가 왔어?
대게 킹크랩.
밥.